선생님 본 적 있어요?
어디서요? 어디서요?
혼자 아니고 세 분 같이 있었어요.
여자요, 남자요?
여자분들요.
아, 언니들인가 보다. 저희 세 자매거든요.
맞아요. 남 같지 않았어요.
혹시 식당?
다시 만나게 되면 말씀드릴게요.
얘 뭐야? 나한테 관심 있는 거야?
제가 켤게요. 사이다 한 캔요.
네.
드시죠? 저 27살이에요. 김 선배 토끼띠거든요. 같은 띠시죠?
네. 그래, 나 노처녀다.
스물 몇으로 보이세요?
아무리.
정말요. 저랑 사진 한 장 찍으실래요? 자, 하나, 둘, 셋. 저 혼자 볼까요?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줘도 돼요? 물어보고 싶어요. 어떤 사이로 보이나.
혼자만 봐요.
번호 뭐예요?
뭐라고 저장하는 거야? 뭐라고 저장했어요?
나비 부인이요?
와, 3인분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.
드세요.
뜨거운 거 잘 못 먹어요.
애기시네요. 아주머니, 여기 빈 접시 하나 주세요.
솔직히 내가 만든 것만 못하다.
떡볶이 만들 줄 알아요?
음식 만들어 먹는 거 좋아해요.
완전 내 스타일이야.